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톰입니다. 제가 이번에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라는 국산 인디게임 기대작을 가져와 봤는데요. 베타 테스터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번에 베타 테스터로 신청을 하시면은 이제 뭐 스팀 키를 받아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게 됐는데요. 제가 이번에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 쪽에서 다행히 베타 테스터로 선정을 받아서 게임을 급하게 플레이 해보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이라 많이 기대가 되네요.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뭐지? 스토리. 오케이. 이렇게 이거 쳐들어왔죠? 용사야, 마왕이야? 마왕 같은데 저쪽이? 저기 그쪽이 쳐들어오신 쪽 맞죠? 이거 너무하네. <laughs> 뭐야 이거, 잠깐만, 저쪽이 악당인데 내가 보기에는. 야, 우리는 평화롭게 살고 있었는데 저기가 쳐들어온 것 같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아, 오케이. 오, 리틀본. 리틀본? <laughs> 여기야. 너는 무사했구나. 나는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어. <laughs> 연기해야 돼 이거? <laughs> C를 눌러 점프할 수 있어. 두 번 누르면 2단 점프 가능해. 아, 오케이. 더블 점프도 가능하네요. 이렇게 플레이. 큰일이야. 마왕님과 의원님들이 이 인간놈들에게 잡혀가 버렸어. 이 인간놈들. 마왕숲 꼭대기로 나라와 기습해올 줄이야. 나랑 다른 스켈레톤 녀석들이 쫓고 있어. <laughs> 나는 곧 마력이 다할 것 같아. 네, 내가 대신 마왕님과 의원님들을 구해줘. 이걸 받아. 내 다리뼈야. 다리뼈 가지고 뭘 하라고? <laughs> 다리뼈 봐, 다리뼈. X로 공격할 수 있어. <laughs> 나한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나봐. 꼭 마왕님과 의원님들을 구해줘. 아, 이렇게 X 눌러 공격을 할 수 있네요. 어허. 아, 재밌다. 오케이. 일단은 조작이 그렇게 어려운 편 아닙니다. 던지기. 뭐야, 맞네. 오케이. 점프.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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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던지고, 점프, 때리고, 점프, 때리고. 맞아라. 오케이. 마왕님을, 어서 마녀님을 구해줘. 마녀님 구하기 너무 쉬운데? 때려? 때려. 오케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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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스컬, 그 난리통의 용생 <coughs> 목소리. <coughs> 스컬, 그 난리통의 용캐 무사했군요. 제 마력을 봉인할 정도의 철창이라니 칼레온에도 쓸만한 마법사가 있나 보네요. <laughs> 조금 전에 스켈레톤 경비대가 여길 지나갔습니다. 저는 괜찮으니 마왕님부터 구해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만 기어코 몇몇이 저를 구하려다 역으로 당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설마 주위에 있는 뼈들이 구하려다가 쓰러진 애들은 아니겠지? 그 막대기 뼈다귀 하나로 구했는데 애들 좀 약한데? <laughs> 마왕님을 구하려면 앞서간 스켈레톤 경비대만으로는 분명 역부족일 것입니다. Z를 눌러 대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둘러 쫓아가도록 하죠. 오케이, Z 눌러 대시. 마녀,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고양이 뭐야, 고양이. 이거 <laughs> 귀엽다, 귀엽다. 너는 경비대장 아니냐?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이다냐? <laughs> 양채로 바뀌었어. <laughs> 오케이. 헉, 마녀님 무사하셨군요. 그렇군, 리틀본. 네가 구해드린 건가? 아, 리틀본이 내 이름이구나, 그냥. 난 약간 <laughs> 잡병 1이라 생각했는데, 주인공이. 이름이 있긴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인간들과의 전투는 처음이었을 텐데, 대단하군. 면목 없습니다. 저희 스켈레톤 경비대는 전멸한 것 같습니다. 대장이 네가 전멸한 거 봐도 알 것 같아, 그거는. 최고의 전투력을 가진 스켈레톤이 너를 이 지경으로 만들다니. 대체 누가 그랬냐? 모험가들이냐? 아니면 용사냐? <laughs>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아니었다고? 오거였습니다. 어? 오거랑 잠깐만, 오거랑 용사랑 같은 팀인 거야? 어? 뭐야 이게? 오거? 걔네가 왜? 애초에 오거족 위원도 칼레온에 잡혀가지 않았냐? 뭔가 이상했습니다. 몸에 검은 돌이 박혀있고 정신이 완전히 나간 듯 저희 말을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분명 비애로한 인간 놈들에게 분명 일을 당한 것 같습니다. 리틀본? 분하지만 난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다. 그러니 내 머리를 가져가거라. 내 머리에 나의 모든 마력을 담아줄 테니 함께 싸우다오. 동포들을 구해야 한다. <laughs> 머리 던져? 잠깐만. <laughs> 아, 이렇게 지금까지 쓰던 머리를 던져버리고 그냥 갈아 끼우는 거야? <laughs> 잠깐. 아, 있네. 아, 머리 있네. 아, 머리 있긴 있네. 스페이스바 누르면 머리 바뀌네요. 오케이. 저기 성 앞에 서 있는 건 오우거 아니냐? 이봐 거기 오거, 붙잡혀간 동포들은 어디로 간 것이냐? 점점점.
아무것도 모른다. <laughs> 오거 아무것도 모른다. 스페이스바 돌리기. 오케이. 얼굴 던져주고, 오케이. 스페이스바로 잘라주고, S로 화염구 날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점프로 피한 다음에 A로 뒤로서 때려줍니다. 오, 쉬운데? 오, 나이스. 깔끔한데? 오케이, 오케이. 재밌다, 조작키. 오케이. 조작이 재밌네. 색깔 바뀌었어요? 오거 색깔? 경비대장이 말한 오거가 이 녀석이었냥? 그 검은 돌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담겨있는 것 같다냥. 마력에 익숙한 마족이라도 정신을 놓을만 하다냥. 뭐 지금은 괜찮아 보인다냥. 오케이, 오케이. 뭐야? 저기 뭐야? 용사? 용사였어? 제가 마왕 아니야? 아, 포스가 마왕인데? <laughs> 쓸모없는 녀석. 고작 스켈레톤에게 패하단. 더러운 마족 자식들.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그렇게 초필살기를, <laughs> 이렇게 날린다고? 디럭스 bomber. <laughs> 눈을 떴군요, 스컬. 뭐야. 도란 건가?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잘 듣도록 하세요. 지금 우리 마왕성은 전례 없는 위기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 분명 칼레온은 최근 내란으로 어지러운 상황이었을 것인데 이렇게 갑자기 기습을 해올 줄은 몰랐군요. 아, 갑작스런 칼레온의 총공격, 이미 은퇴한 초대 용사의 전당. 아, 초대 용사였구나. 아, 제가 첫째. 오케이, 오케이. 게다가 정체 모를 검은 마석까지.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칼레온 성에 커다란 운석을 떨어뜨려주고 싶습니다만 지금은 용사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는 것만으로도 벅차군요. 어쩔 수 없이 당신에게 마왕님의 구출을 부탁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전 잡졸인데요? 예? 당신처럼 작은 스켈레톤 경비병에게 이런 무리한 부탁을 드려야 하는 이상이 원망스럽기 짝이 없습니다만 지금으로선 어쩔 도리가 없군요. 가서 마왕님과 의원님들 그리고 마족 동포들을 구해주세요. 그리고 그들이 왜 갑자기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것인지 알아오도록 하세요. 이걸 받으세요. 오케이. 뭐야 이게? 두루마리? 어? <laughs> 아니, 머리 수납장이냐고 이번엔. 차원 마법을 담은 두루마리입니다. 여행 중 발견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어 도움이 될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인벤토리 같은 거구나. 탭을 눌러 획득한 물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녀오도록 하세요. 막히네. 오케이. 에키 던져주고. 뭐야? 저기요! 저기요! 이건 아니죠? 얘부터 때려, 얘부터 때려, 얘부터 때려, 얘부터 때려, 얘부터 때려. 아, 아파, 아파, 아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던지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저기요, 너 저 바로 죽는 거 아니죠? 저기요, 죽을 것 같은데요? 죽을 것 같은데요? 던져주고. 오케이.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피가 벌써 <laughs> 심상치 않은데?
A few moments later.
뭐야? <laughs> 아, 벌써 죽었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점프로 피해주고, 땅땅. 아, 이거 안 돼. 뭐야? 넌 또 뭐니? 넌 또 뭐니? 아. <laughs> 이게 뭐야? 야. 미쳐 날뛰.
2,000 years later.
뭘까요? 뭐야? 드디어 1라운드 끝이야? 멀리 멀리 때려, 멀리 때려, 멀리 때려. 뭐야, 이게. 저기요, 저기요. 뭐, 용사의 동료 뭐 그런 거냐? 이건 또 뭐야? 뭐야, 이거는. 아니, 포션, 저기 에반데요? 포션은 아니지. 포션은 좀 아니지. 네, 나도 몰래 쏠 거야, 이 자식아. 이 나쁜 놈들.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뭐, 이건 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파요. 아이고, 아파요. 아이고, 아파요. 죽어라, 죽어라. 뭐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이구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나 죽네, 나 죽어, 나 죽네. 나 죽네, 나 죽어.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딱대, 딱대, 딱대. 일로와. 일로와. 피할 거야. 너 딱대, 딱대. 드디어 1스테이지 클리어 해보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대시, 대시. 지금 한 대, 두 대, 세 대. 그치! 나이스! 뭐야. 1다시. 아, 드디어 1다시다. 와. 쟤네들은 또 뭐야? 뭐야? 미쳤나봐, 미쳤나봐. 에이, 폭탄 받아라. 뭐야? 와, 티. 얼음. 얼음, 얼음. 와! <laughs> 이게 죽네. 아하, 죽었어. 그래서 많이 갔다, 이번에는. 오늘 스컬 게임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정식 게임이 출시는 안 됐지만 만약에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가 정식 출시된다면은 얼마나 재밌을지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트바 유바.